오늘 무자일주에 대해서 하는 날입니다. 무자. 네, 무자일주. 천간의 무토 그러면 무토는 건토라고 하죠. 예, 조토라고 하나요? 예, 그래서 습한 기운을 빨아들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무토입니다. 그러면 이 습한 기운이라고 하는 것은 수라고 하는 것에서 출발을 하잖아요. 수는 지혜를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무토가 빨아들이는 것은 지혜를 빨아들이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토의 제습작용이 수라고 하는 그 지혜 또는 세상의 정보를 빨아들이는 역할을 하는 게 무토예요. 그래서 무토가 이제 사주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뭐 상황 파악 능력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예, 좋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무토 그러면 외부의 정보를 빨아들이는 거니까 예, 갑자국의 무토, 세상에 처음 나온 천간오행이잖아요. 세상에 처음 나온 천간오행이 이것저것 분별하지 않고 다 빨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무진일주 이렇게 했을 때는 무진백호 그랬잖아요. 백호는 에너지가 굉장히 넘쳐있는 상태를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 나온 무토가 세상의 모든 정보를 분별 없이 싹 바, 이 빨아들이는 그런 역할을 했다면, 어, 두 번째 나온 갑술국의 무토는 무모하게 이제 직접 체험을 해보는 무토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판단을 잘 못한 상태에서 빨아들이는 정보, 즉 내가 직접 체험해 가면서 얻어들이는 정보를 정리하는 것을 얘기를 한다면, 갑신국의 무토는 이제 무엇이 필요한지 불필요한지 이것을 구분할 줄 아는 무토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외부의 정보를 예, 분석하고 수습하고 정리하는 무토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무자일주 그러면 일단은 자기 주변 정리를 잘하는 성향, 그리고 정리정돈을 잘하기 때문에 자기에 대한 정리정돈을 하거든요. 그러면 옷을 입어도 좀 단정하게 입는다거나 그럴 수 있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지지의 자수 그러면 일단 정보가 음, 응축되어 있는 씨앗과 같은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씨앗, 원천 기술 뭐 이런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시작을 하기 위한 준비 과정, 배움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자수입니다. 갑자국의 자수는 갑목이라고 하는 새로운 시작, 기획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과 만났기 때문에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간다라는 의미라고 할 수가 있다면, 갑술국의 자수는 병화를 만나서 이제 높이 올라가 보고 싶은 욕망이 생기는 것을 얘기를 해요. 근데 갑신국으로 넘어왔을 때 자수는 무토를 만나서 이제 그만 올라가라, 그만 올라가고 멈춰라, 더 이상 올라가봐야 좋을 거 없다, 이것을 알게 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것을 알고 있는 무토라고, 아니 자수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그동안 경험하고 받아들인 외부 정보를 가진 무토와 그것을 응축해서 저장하는 자수가 만났으니까 어, 다음에 오는 기운을 위해서 수많은 정보를 분류하고 저장하고 언제든지 쓰임을 얻게 만들기를 기다리는 일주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차분하게 듣는 것을 좋아하는 일주. 차분하게 듣는 것을 좋아함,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점잖은 척하는 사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차분하게 듣는 걸 좋아하는 이유가 이것이 나한테 필요한 정보인가 필요하지 않는 정보인가를 구분하는 것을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을 만날 때 필요한 사람인가 아닌가를 구분함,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점잖은 척하지만 사실은 계산에 밝아서 나쁜 것과 좋은 것 이런 것을 구분하고 뭐 좀 냉정하게 정리할 건 정리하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신만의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줄 아는 일주라고 할 수가 있어서 부족한 것을 채우고 불필요한 것을 버리라고 하는, 욕심이 없는 척하지만 챙길 건 다 챙기는 성격. 네. 욕심이 없는 척하지만 챙길 건 다 챙김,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육친적으로는 <clears throat> 일지의 재성을 두었잖아요. 일지의 재성 그랬으니 대인관계에 있어서 재성은 항상 친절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다만 가식적인 친절, 그래서 사람들을 많이 알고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많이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정말 내 사람이다 할 만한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오래 머무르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많이 알지만 길게 안 갈 수 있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겠고요. 배우자운에 있어서의 재성 그러면 좀 단정하고 깔끔한 스타일의 배우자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장 스타일의 배우자를 원함. 즉 커리어 우먼 또는 직장인 이런 것처럼 좀 막노동을 한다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수준 있는 그런 배우자를 원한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남자 같은 경우는 일지 자수에 계수도 있고 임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암합도 하면서 임수라고 하는 애인도 보는 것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한 여자한테 깊은 정을 잘 주지 못해요. 이것이 자기가 그러하기 때문에 배우자에 대해서 의심도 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자일주가 의처증이 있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들 같은 경우에 재성이랑 합을 했잖아요. 남자를 만날 때 그 사람의 재력, 이것을 살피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왜냐하면 무자일주 자체가 좀 차분하고 안정감 있는 삶을 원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돈 있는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지만 안정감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무자일주는 나이 많은 사람이랑 인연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상대방을 판단을 하는 데 있어서 돈이 있냐 없냐를 기본으로 베이스로 깔고 가는 사람인데요. 만약에 남자가 돈이 없으면 이제 자기 스스로의 돈을 아끼기 위해서 좀 뭐랄까 수전노가 되는 경우들도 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일간과 일지가 암합을 하는 것을 소실살이라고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소실살이라고 하는 것은 뭐 첩이 되느냐 뭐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첩을 들이느냐 첩이 되느냐 이 기준 자체는 일간에 근이 있을 때는 첩을 들이는 경우가 있고요. 일간에 근이 없을 때는 첩이 되는 경우가 있고 그러거든요. 남자도 여자를 만날 때 능력 있는 여자한테 빌붙어 사는 경우가 있고 여자를 하나 더 달고 있는 경우가 있고 그럴 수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는데요. 요즘은 그런 식으로 이제 다 표현을 하기보다는 그런 거 있잖아요. 전전세로 일하는 사람, 깔세 주고 사는 사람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 그 장사 잘 되는 길목에 미리 선점해 가지고 전세를 먼저 만들어 놔요. 그리고 내 사무실 또는 내가 구해 놓은 자리에 전전세라고 해서 주인 몰래 다시 내가 돈을 받고 이 사람한테 자, 자리를 싸게 내주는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가는 사람들이 이렇게 일지에서 재성이랑 합을 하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내가 그런 식으로 사람을, 그러니까 내가 구해 놓은 장소에 사람을 들여서 세를 나눠 받을 거냐, 아니면 내가 누군가 구해놓은 자리에 전전세로 들어갈 거냐, 이것은 일간의 근이 있냐 또는 계절적인 조화가 이루어졌느냐, 이것으로 구분을 하는 거거든요. 일간의 근이 있거나 계절적인 조화가 이루어졌을 경우에는 전전세로 사람을 들이는 경우, 그리고 어, 일간의 근이 없거나 전전, 예, 계절적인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내가 전전세로 내놓은 대로 들어가는 경우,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음, 이러한 정도까지만 예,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게 일주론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 외에 뭐 다른 직업적인 걸 본다거나 뭐 이런 것까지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이 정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게 근거 있는 말인지 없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무자일주 무자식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laughs> 이게 이제 그런 의미예요. 아들이 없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 이유나 근거에 대해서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옛날부터 무자일주 무자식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와가지고 아들이 없는 경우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딸만 많다거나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근데 그냥 근거 없는 얘기예요. <laughs> 어쨌든 예, 무자일주에 대해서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